모든 것이 순조로워. 더없이.
클라이막스! 바야흐로 관객 여러분이 손꼽아 기다려온 순간. 어떤가요? 즐거우신가요?
이런 끔찍한 짓은 그만둬!
그럼 이제부터 최악의 쇼를 시작해보자고.
원 없이 산산조각 내주마.
세상에, 이게 무슨... 다들 조심해! 연합 쿠키 여러분, 섀도우밀크 쿠키는 제게 맡겨주세요!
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야?
여기서 쓸모를 다하고 싶나요?
힘들어, 괴로워. 빨리, 빨리 다 끝났으면 좋겠는데. 전부 다 너희 때문이야. 저리 가! 느려 터진 것들이!
감히 어둠 마녀 쿠키님을 거스르다니!
뭐? 석류맛 쿠키 만나러 가?
섬기는 마음으로 강해지겠어요. 그분을 위해!
어서 먹어!
그대들의 꿈은 그대들의 왕국과 소중한 친구들, 이 쿠키 세계죠.
너무 많은 쿠키들을 해치워오느라 머릿속 노이즈가. 쓰레기 같은 어둠 마녀 쿠키의 계획에 휩쓸려서 평생을 이 모양 이 꼬라지로. 폼폼도우마 쿠키와 몰드도우마 쿠키가 평생 그냥 이렇게 살게 할 순 없어. 내 손으로 끝장을 보겠어. 어디에 저항해봐라. 아플 거다. 부숴주겠다.
하마터면 계획에 차질을 빚을 뻔했으나 결국 뜻대로 되었구나.
이제 다 필요 없어. 장난은 여기까지다.
적절하게 뜨거워졌고 적절하게 부스러졌어. 이제는 쿠키들이 무슨 수를 쓰든 소용없을 것이다.
쿠키런 킹덤. 영웅을 부숴버리면 그 다음은?